오늘은 마지막 시간인데요. 어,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죠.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 일곱 번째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 말씀 뭐 말 그대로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 위에서 어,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또 어, 십자가 위에 어, 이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네, 돌아가시죠. 네, 그런데 이제 그 마지막 순간입니다. 어, 육 시쯤 되어서 해가 빛을 잃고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고 했습니다. 성소의 휘장, 어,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서부터 찢어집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백부장이 이것을 보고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구나. 그 여자들도 멀리 서서 바라보지요. 마지막 순간입니다. 그 말씀을 하시고 숨지시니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부분에도 다른 성경 복음서에도 보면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이제 그 어, 부분 부분만 기록해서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교회 전통적으로 이 말씀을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으로 이해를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몇 가지 교훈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하신 이 기도는 기도지요. 이 기도는 우리의 삶의 마지막에 드려야 될 기도의 모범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참 마지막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내 영혼을 하나님께 부탁하고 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다. 일이겠습니까? 가족들을 다 불러놓고 가족들을 보면서 어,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 받아주세요. 이렇게 돌아갈 수 있다면 참 귀한 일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 여러분도 그렇고 이런 정말 복된 죽음, 영적인 죽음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 보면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그런 말씀을 다윗이 이미 구약시대에 말씀을 했고요. 여러분, 스데반은 예수님 이제 부활하신 이후에 전도자가 아닙니까? 그 스데반이. 그런데 그 스데반이 전도하다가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러고 죽습니다. 참 귀중한 일이지요. 어, 마지막 끝이 이렇게 복되고 또 끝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이렇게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어, 저는 이것을 이렇게 봅니다. 어, 영혼을 하나님에게 부탁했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마지막 순간에 영혼을 부탁할 수 있는 아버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했다고 저는 이 말씀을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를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부르시죠. 예수님이 부르셨던 그 아버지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아버지는 마지막 순간에 나의 영혼을 부탁할 수 있는 아버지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어떤 일을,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그 일을 마음 놓고 편하게 맡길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것 정말 복된 일 아닙니까? 세상에서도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내 영혼 아니겠습니까? 영혼. 영원히 살게 되는 내 영혼. 육체는 땅에 묻혀서 죽지만 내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삽니다. 또 그렇지 않은 지옥에 가는 영혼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영혼은 영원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그 영혼을 맡길 수 있는 분, 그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은 귀중한 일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마지막 순간에 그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선물하셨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 아버지, 내 영혼을 맡길 수 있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선물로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먼저 우리에게 사랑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 속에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또 한 가지 선물을 하셨는데, 아까는 영혼을 부탁할 수 있는 아버지가 예수님의 선물이라고 하면 또 하나는 새로운 죽음을 우리에게 선물했다고 저는 봅니다. 따라합시다. 새로운 죽음을 선물하셨다. 주님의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은 새로운 죽음의 선포입니다. 지금까지의 죽음은 어떤 죽음입니까? 그야말로 죽음을 향한 죽음입니다. 칠흑 같은 미지의 어둠을 향해 몸을 던지는 죽음. 그래서 두렵고 한없이 외로운 죽음이죠. 뭐 정말 불안한 거죠, 죽음 앞에. 어, 그래서 여러분 장례식장에 가면 저는 이 두 가지가 둘, 둘로 이렇게 착 나눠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망이 있는 죽음이 있고요, 소망이 없는 죽음이 있습니다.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은 소망이 없는 죽음을 죽습니다. 그래서 뭐, 뭐 기댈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통곡하고 또 도저히 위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죽음은 영원히 이별하는 것이고, 그리고 한없이 외로운 죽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죽음조차도, 죽음조차도 소망이 있고 죽음조차도 새롭게 새롭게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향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품을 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부활을 향해서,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주님이 기다리시는 낙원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우리의 죽음인 줄로 믿습니다. 어, 여행을 할 경우에 뭐 여행을 다 좋아하긴 하지요. 어, 그러나 멀고 낯선 곳에 에, 가는 그런 여행이 있습니다. 어, 여행마다 특징이 다르죠. 뭐 이렇게 뭐 놀러 가는 여행, 휴가 떠나는 여행, 그런 여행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멀고 낯선 미지의 나라에 갈 때가 있습니다. 어, 그때 마중 나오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참 우리가 얼마나 안정되겠습니까? 제가 처음에 미국에 갈 때가 있었거든요. 저는 염려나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미국에 아무런 연고가 없이 그냥 미국에 갔다고 하면 참 걱정이 됐을 겁니다. 미리미리 준비를 또 해야 되겠지요. 숙소도 준비하고 뭐 이것저것 얼마나 준비할 게 많습니까? 그런데 저는 그런 걱정이나 염려나 심지어 그런 준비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 처남들이 살고 있거든요. 거기에 숙소도 있고 또 그 처남들이 일정도 다 잡아놓고 안내도 해주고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냥 비행기 타고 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티켓, 그 티켓을 받아가지고 그냥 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 죽음의 순간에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모든 것을 다 이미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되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주 안에서 죽는 것은요, 복이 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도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이건 정말 우리에게 복된 선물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도 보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를 선물하시고 또한 새로운 죽음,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선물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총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총정리. 어, 일곱 개의 일곱 가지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의해서 하셨는데 한번 따라서 합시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진실로 이르노니, 따라서 진실로 이르노니 내가 오늘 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어, 여기서 저들을 사해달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건 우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를 사해달라고. 진실로 이르노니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내가는 강도입니다. 오늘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오늘 낙원에 이르는 것이죠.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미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내 어머니라. 따라합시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내 어머니라. 그 십자가 아래에서 새로운 가족 공동체가 형성이 되고 교회가 탄생이 됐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 안에서 한 가족이 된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고통의 절정에 이르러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은 우리를 위해서 당하신 고통을 의미합니다. 내가 목마르다. 이것은 모든 고통을 수용한 것입니다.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통의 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입니다. 다 이루었다. 이것은 고통의 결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의 결과죠. 우리의 모든 죄의 빚을 청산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저를 보시죠. 우리에게는 지금 말씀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어떤 분입니까? 날 위해서 고난받으신 분, 그리고 날 위해 죽어주신 분. 여러분, 이 세상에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분이 누가 있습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평생 이분과 동행하다가 낙원에서, 천국에서 그분의 얼굴을 직접 뵙는 그런 감격의 소망, 그런 감격의 소망 가운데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이 은혜가 평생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